여러분, 혹시 요즘 밤이 두렵진 않으신가요? 아내와 마주 앉아도 마음이 허전하고 예전처럼 손만 스쳐도 떨리던 그 설렘은 어느새 사라진 지 오래. 그리고 점점 서로를 피하게 되는 그 밤. 그게 혹시 나만 그런 건가 싶어 말도 못하고 병원 가자니 민망하고 그저 나이 탓이라며 마음을 닫은 채 지내고 계신가요? 하지만 혹시 아세요? 당신의 식탁 위에 놓인 이 두 가지 음식만 바꿔도 사라진 그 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거요. 오늘 말씀드릴 두 가지, 바로 검은콩과 마늘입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그리고 실제 사례로 검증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절대 채널 돌리지 마세요. 이야기의 끝에는 나도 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그리고 아주 실질적인 변화의 열쇠가 담겨 있으니까요. 첫 번째, 검은콩. 시니어 여성분들, 혹시 갱년기 이후부터 이유 없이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밤의 건조함으로 인해 관계가 불편해진 경험 있으신가요? 이 모든 증상은 여성 호르몬 감소와 관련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검은콩이 등장합니다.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하게 작용하여 건조함을 개선하고 감정의 균형을 잡아주며 질내 혈류를 개선해 자연스러운 성 반응을 유도합니다. 실제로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에서는 하루 50g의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한 갱년기 여성 중 약 68%가 밤이 덜 아프고 감정이 부드러워졌다고 응답했습니다. 한 62세 여성 인터뷰에서는 이렇게 말했죠. 남편 손만 잡아도 울컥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땐 제가 망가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몸이 호소하고 있더군요. 검은콩을 매일 갈아서 마시기 시작했는데 정말로 2주쯤 지나니까 다시 남편 옆에 눕고 싶더라고요. 이게 바로 몸이 달라지면 마음이 움직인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남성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검은콩 속 아르기닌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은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정자의 질을 높이는 데도 탁월합니다. 한마디로 부부가 함께 먹으면 효과는 2배입니다. 두 번째, 마늘. 사실 한국인이라면 마늘은 매일 먹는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익혀서 그냥 맛으로만 먹는다는 겁니다. 마늘 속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익히면 파괴되기 쉽습니다.
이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증가시켜 성기 쪽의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건 남성의 발기력, 여성의 질벽 혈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60세 이상 남성 중 고혈압이나 당뇨로 인해 발기력이 떨어진 경우 마늘을 꾸준히 생으로 섭취하거나 유산균과 함께 발효된 흑마늘로 먹으면 혈관 반응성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부산의 한 내과 의원에서 12주간 시행된 소규모 임상 실험에서 흑마늘 추출액을 섭취한 남성 30명 중 21명이 이전보다 발기가 더 자연스러워지고 관계 중 자신감이 생겼다고 응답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혈관을 되살리는 회복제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마늘의 효과는 단독 섭취보다 정서적 안정과 함께할 때 훨씬 더 증폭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얘기 민망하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부끄러운 건 몸이 아니라 몰라서 포기한 마음입니다. 많은 시니어 부부가 서로의 몸이 변한 걸 탓하지 못하고 그냥 서서히 멀어집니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상담 사례를 통해 확신합니다. 몸은 바뀝니다. 그리고 마음도 따라옵니다. 검은콩과 마늘이라는 두 친구는 생리적 기능만 회복시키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다시 안아주는 출발점이 되죠. 내 몸이 이렇게 반응할 수 있구나. 나 아직 죽지 않았구나. 하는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작은 자신감이 배우자에게 따뜻한 손길로 이어지고 다시 밤이 편안한 시간으로 바뀌는 겁니다. 38년 경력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장세진 박사는 말합니다. 성기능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건강의 지표입니다. 특히 혈류, 호르몬, 면역력, 심리적 안정이 모두 작용하죠. 검은콩은 호르몬 균형을, 마늘은 혈류를 책임지는 식품입니다. 이 두 가지는 나이 든 분들께 자연스러운 회복을 돕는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바꿔보세요. 검은콩 아침 루틴. 불린 검은콩 50g을 두유나 미숫가루에 갈아서 아침 대용으로 마시기. 마늘 저녁 루틴. 흑마늘 한두 쪽을 저녁 식사 후 섭취하거나 꿀에 재운 마늘차 마시기. 함께 먹기. 부부가 같이 실천하면 심리적 유대와 책임감이 상승함. 몸의 반응 일기 쓰기. 변화가 느껴질 때마다 기록하여 동기부여와 자기 수용 강화. 너무 빠른 기대는 금물. 식습관은 누적 효과, 최소 3주 이상 꾸준히 실천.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제껏 나이 들어가며 포기했던 그 밤. 사실은 아주 사소한 습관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 조금은 희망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영상 속 검은콩 파우더나 흑마늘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살짝 눌러보세요. 꼭 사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좋은 제품들로만 정성껏 소개해 두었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밤도 따뜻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